안녕하세요. 썬스타입니다. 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되게 좋네요. 이렇게 하늘이 가을가을합니다. 파란 하늘에 뭉게구름 이렇게, 요거 식장산이거든요. 썬스타는 오늘도 이렇게 킵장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늦게 나왔어요. 근데 이렇게 또 이쁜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제가 오늘 엄청 다육이를 잘 키우고 전문가는 아니지만요. 그래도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질문이 계셨어요. 자꾸 물러서 죽는다고 이렇게 키우는 법을 좀 알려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잘은 모르지만 제 경험에 의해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오늘 이쁜 아이들 좀 몇 아이 보여드리고 시작할게요. 여기 맥스몬입니다. 맥스몬 이 아이 참 이뻐요. 크는 과정도 착합니다. 여기 불꽃도 이렇게 있고, 여기 또 솜니엄. 발음하기 참 어려워요. 그쵸? 다육이 이름은. 썬스타는 맨날 다육이 이름 갖고 버벅거리잖아요. <laughs> 아무리 잘 이렇게 발음을 하려고 해도 여기 평소에 쓰는 말이 별로 없고, 그리고 제가 사투리가 좀 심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참 읽는 것도 어려운 거 있죠. 이게 주위에서 동생들이 언니 다육이 이름 읽지 말래요. <laughs> 읽는 것도 어려워한다고. 요 아이는 마시멜로예요. 마시멜로도 이렇게 이쁘게. 그 다음에 여기 핑크 다이아. 요 아이도 참 이쁘죠. 핑크 다이아도 이렇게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 레드 데블스 금, 레드 데블스 금입니다. 이렇게, 그쵸. 색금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줄줄 이렇게, 예. 뭐라 그래야 되죠? 이거 보고, 이러고 보고 소고기 육포? <laughs> 육포처럼 이렇게 그렇다고, 소고기 육포. 그쵸. 이렇게 생겼죠. 요 아이도 이쁩니다. 근데 요 아이는 뭐 농장에서, 작년, 재작년에 어버이날 때 청주 아들 집에 갔다 오다가 이렇게 오는 길에 다육이 농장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버이날 용돈 <laughs> 받아갖고 오다가 <laughs> 거기다 다 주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근데 거기서 하나 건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사장님이 금이라고 안 된다고 했는데, 제가 달라고 떼를 써서 그냥 창 가격에 데려왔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이뻐요.
그리고 여기 립스틱 군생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이쪽에 여기 베로니카도 이렇게 잘 지내고 있고요. 아직 이 아이는 그렇게 묵은 아이는 아니에요. 그죠? 이제 키우고, 사람으로 치면은 중학생, 중3? 그쵸? 중3 정도? 예, 그렇게 된 아이. 그리고 또 여기 체르니가 있는데, 여기 체르니도요. 요 아이도 그 정도, 중3 정도 <laughs> 그렇게 지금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사과마리아, 요거는 이제 개량종이죠. 요거 말고 또 사과마리아가 또 있거든요. 걔네들이 1세대 같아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좀 품종을 개량해서 나온 아이 같아요. 근데 이 아이는 그 다이아몬드 레드 펄 뭐 그런 아이들하고 거의 비슷해요. 베라 뭐 그런 종류 애들하고 너무 비슷합니다. 사촌지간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일렉트라도 그쵸. 이렇게 묵혀보면은 다육이가, 아, 요 아이, 요 아이는 같은 품종인데 뭐 선별을 해서 뭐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그런 거를 다육이를 조금 키우다 보면은 이제 본인이 이제 스스로 좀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맞아요. 뭐 명품 다육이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도 있어요. 근데 그게 다는 아닌 것 같아요. 취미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내 마음과 또 건강이 우선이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취미생활을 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그런데 명품이다 뭐에다 막, 어디 농장에 나와서 명품이다 어쩌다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대부분 언니들이 그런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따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취미생활이 되는 게 아니고 무슨 경쟁하듯이 하더라고요. 그러면 취미생활이 아니죠. 그쵸? 내 마음 또 수양하고 또 건강하게 이렇게 살기 위해서 취미생활을 하는 건데, 그런데 너무 치우치다 보면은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러다 보면 내 건강도 잃습니다. 그러니까 좀 적당히 이렇게 이쁜 거 있으면 사셔요. 그렇게 내 눈에 이쁘면 사야죠. 그쵸? 예, 그렇게 하세요. 너무 사람들이 명품, 이건 명품이다, 이건 어디 농장에 나와 명품이다, 그런 거 따라가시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내 눈에 이쁜 거, 그게 제일인 것 같아요. 저도 뭐 처음에는 초짜 때는 몰라가지고 뭐 언니들이 막 이거 명품 이거 뭐고 막 그랬을 때 조금 스트레스를 좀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키우다 보니까 그 아이가 그 아이예요.
왜냐면 실생을 만들잖아요, 농장에서. 이거 꽃 씨를 받아서 실생을 만들 때 하나에 갖고는 못 만들잖아요. 이것저것 같이 구비를 해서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제일 이쁜 아이를 그 농장 대표로 이제 뽑아서 이름을 붙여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비싼 게 당연하죠. 그쵸? 개체수가 없으니까 거기서밖에 안 나오니까. 그래서 그런 거 뭐 명품 어쩌고 하는데 뭐 제 생각에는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한테 이런 얘기 하면 욕하실지도 몰라요. 근데 제 경험상 그래요. 그래서 너무 명품 명품 그런데 비싼 다육이 명품 그런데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취미생활은 취미생활답게 하셔야 합니다. 제 생각입니다. <laughs> 그래서요, 오늘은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다육이를 이렇게 키우시는 데 있어서 자꾸 이렇게 구독자님이 자꾸 물러 죽는다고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베란다에서는요, 그게 키우는 장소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대부분 이제 키우시잖아요. 근데 베란다에서 키우실 때는 흙 배합을 8대2 정도. 저도 베란다에서 지금까지도 있거든요. 처음에 베란다에서 키우다가 킵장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베란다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킵장에도 있고, 그래서 양쪽에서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베란다에서는 8대2, 상토 2, 나머지 이제 8은 이제 부수적인 재료 이제 그런 거 섞어서 배합을 하시고요. 그리고 물은 이제 베란다에서는 이제 큰 화분에는, 큰 화분이 크면 물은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날짜를 정해놓고 주세요. 뭐 얘가 물 고파 한다고 찔끔찔끔 주시지 말고요. 한 달에 한 번 흠뻑 주고, 또 날짜를 적어놨다 한 달 후에 또 이렇게 흠뻑 주고, 그렇게. 또 작은 분은 보름에 한 번, 그런 식으로 이제 콩분 아이들 있잖아요. 베란다는 콩분이 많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보름에 한 번 이렇게 날짜를 정해 놓으시고 물관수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경험상 그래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크더라고요. 그리고 또 통풍. 저는 다육이 키우는 데 있어서 뭐 흙, 햇빛, 뭐 물 다 중요해요. 근데 제일 첫 번째가 통풍입니다. 일단은 바람이 잘 통해야 돼요. 진짜 얘네들은 그게 1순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햇빛도 중요하고 또 이제 물관수도 이제 중요하고 그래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통풍을 잘 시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베란다 문을 한겨울에도 이렇게 진짜 추운 날 막 영하로 떨어져 막 이렇게 바람에 얼 정도 되는 날은 제가 그냥 1시간 잠깐 열어놨다 얼른 닫고, 또 겨울에는 그런 식으로 해요. 근데 겨울 빼고는 다른 계절 봄, 여름, 가을은 무조건 베란다 창문은 오픈입니다. 네, 그렇게 신랑하고 매일 싸워요. 모기 들어온다, 뭐 여름에는, 그리고 또 가을 되면 춥다.
둘이 막 아웅다웅 하면서도 문을 못 닫아요. 제가 닫으면 다육이 죽는다고 하니까 <laughs> 우리 신랑은 불만은 되게 많습니다. 근데 문을 못 닫습니다. 베란다 창문을 못 닫아요. 저는 열어놓고 삽니다. 근데 그렇게 통풍이 중요해요. 그래서 그거 이게 중요합니다. 베란다에서는 뭐 병해충은 베란다에서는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흙하고 물 준 거하고 그 다음에 통풍, 햇볕도 이렇게 잘 보이는, 잘 드는 곳에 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통풍입니다. 예, 그리고 또 겨울에는 햇빛이 많이 안 들고 그럴 때는요, 생장등 중요해요. 생장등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도 베란다에서 겨울에는 생장등 켜주고 있습니다. 예, 요즘에 인터넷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빨래집게처럼 이렇게 딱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하게 돼 있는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근데 가격도 뭐 그렇게 많이 비싸지는 않습니다. 예, 그런 거 겨울에는 좀 햇빛 부족할 때 그런 것도 좀 사용하시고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큽니다. 베란다에서는. 킵장에서는 뭐 킵장 사장님이 여기서는 뭐 온도 다 이렇게 체크해서 알아서 해주시니까 그냥 저희들은 킵장에서는 물주기하고 뭐 약치기 뭐 그런 거, 분갈이 그런 거 정도밖에 안 합니다. 킵장에서는. 그래서 가정에서 베란다에서 키우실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통풍이 굉장히 중요해요. 통풍 그러면 흙은 8대2, 그리고 물관수는 정확하게 날짜를 지켜주시고요. 찔끔찔끔 주시면 얘네들이 통풍도 잘 안 되는데 물을 찔끔찔끔 주잖아요. 그래서 무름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잘 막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그거 세 가지만 잘 기억해 주시면은 베란다에서 키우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그거는 이제 썬스타가 그동안 한 7년 이상 다육이를 키우면서 경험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또 다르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키워본 경험으로, 예, 그렇게 하니까 아이들이 잘 크고 이쁘고 그렇더라고요. 저는 베란다 아이들도 자기 자식은 다 이쁘죠. 그쵸? 베란다 아이들도 참 이뻐요. 저 거는 그냥 제 나름대로 제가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썬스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